2026년 1월 28일. 네, 이 날짜를 꼭 기억해 두셔야겠습니다. 바로 이날 한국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거대한 변화의 파도가 밀려올 수 있거든요. 바이낸스나 OKX 같은 해외 거래소 앱들의 국내 유통이 사실상 막히는 그런 날입니다.
아니, 근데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? 바로 이 숫자 때문입니다. 160조 원. 감이 잘 안 오시죠? 지금까지 한국에서 해외 거래소로 흘러들어간 걸로 추정되는 자금의 총 규모가 바로 이 정도라는 겁니다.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죠.
자, 그럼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이 엄청난 돈이 갑자기 갈 곳을 잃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야만 하는 상황이 온다면 과연 시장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? 오늘 분석은 바로 이 거대한 돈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내용들입니다. 첫째, 이 디지털 장벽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, 둘째, 그래서 진짜 영향력이 어느 정도일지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셋째, 160조 원은 어디로 갈 것인지, 넷째, 여기서 왜 갑자기 XRP가 귀환 통로로 이야기되는지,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글로벌 시장 지도에 어떤 큰 그림을 그리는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섹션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. 2026년 1월 28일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?
이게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해외 거래소 접속이 완전히 막힌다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. 정확한 표현은 앱 유통 차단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스마트폰에 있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 있죠? 거기서 바이낸스 같은 앱을 새로 다운로드 받거나 이미 설치된 앱을 업데이트하는 걸 막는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뭐 PC나 모바일 웹으로는 접속 자체는 계속 가능하긴 하죠.
아니, 그럼 당장 접속이 막히는 것도 아닌데 이게 왜 그렇게 큰 문제냐고요? 자, 이 규제의 진짜 무서운 점은요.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교묘하고 점진적으로, 하지만 아주 확실하게 다가온다는 겁니다. 지금 보시는 이 표가 핵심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네요. 왼쪽에 접속 차단은 그냥 한 번에 싹 막아버린다는 그런 오해고요. 실제 벌어질 일은 바로 오른쪽에 앱 유통 차단입니다. 당장 내 앱이 안 켜지는 게 아니라 업데이트가 딱 끊기면서 서서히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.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? 새로운 보안 패치를 못 받으니까 해킹 위험은 점점 커지고 내 스마트폰 OS는 업데이트 됐는데 앱은 구버전이니까 충돌이 나거나 점점 쓰기 불편하고 불안해지는, 뭐랄까, 서서히 말려 죽이는 방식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.
그리고 이런 구글이 먼저 애플이 나중에 하는 패턴이 그냥 추측이 아닙니다. 이미 2025년에 똑같은 일이 있었거든요. 금융위원회 공식 자료를 보면 3월 25일에 구글이 먼저 17개 앱을 차단했고요. 한 2주 정도 지나서 4월 11일에 애플이 따라서 14개 앱을 막았습니다. 이번에도 거의 비슷한 흐름으로 가지 않겠냐, 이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.
자, 이제 이야기의 심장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바로 한국을 떠나서 해외에 둥지를 틀고 있는 이 막대한 돈 160조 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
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. 지난 3년 동안 해외 거래소로 빠져나간 돈이 얼마나 폭발적으로 늘었는지 그냥 한눈에 보입니다. 특히 2025년에 160조 원이라는 이 숫자는 국내 블록체인 리서치 회사인 타이거 리서치 추정치인데요. 여러 주요 언론에서도 인용할 만큼 공신력 있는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니, 이 엄청난 돈이 도대체 왜 굳이 해외로 나갔을까요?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. 한마디로 국내 거래소엔 없는데 해외 거래소엔 있는 서비스들 때문이죠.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선물 거래, 그리고 레버리지. 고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해외에선 가능했거든요. 거기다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평균 0.035% 정도로 국내보다 훨씬 싸고 살 수 있는 알트코인 종류도 비교가 안 되게 많았으니까요. 한국 투자자들 입장에선 매력적일 수밖에 없었죠. 그런데 말이죠. 이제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앞에서 설명드렸던 앱 유통 차단 때문에 해외 거래소 쓰기가 점점 힘들어지면서 밖에 나가 있던 이 160조 원이라는 거대한 자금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야만 하는 일종의 강제 자금 귀환 시나리오가 펼쳐지기 시작한 겁니다.
그렇다면 이 막대한 자금, 과연 어떤 경로를 통해서 돌아오게 될까요? 바로 이 지점에서 XRP가 아주 핵심적인 해결책 중 하나로 떠오릅니다.
자, 투자자 입장에서 해외에 있는 내 돈을 한국으로 가져온다고 생각해보세요. 가장 합리적인 방법은 아마 이럴 겁니다. 일단 바이낸스 같은 데서 내가 가진 자산을 싹 다 팔아요. 그리고 그 돈을 전송이 엄청 빠르고 수수료는 거의 없는 XRP로 바꾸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XRP를 업비트 같은 국내 거래소로 슝 보내서 마지막으로 원화로 바꾸면 끝나는 겁니다.
XRP가 왜 최적의 귀환철도 역할을 할 수 있냐? 이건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데이터가 보여줍니다. 2025년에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자산이 뭔지 아세요? 비트코인도 이더리움도 아니고 바로 XRP였습니다. 한국 시장의 수요와 유동성이 XRP에 엄청나게 쏠려 있다는 뜻이죠. 게다가 업비트가 보유한 XRP만 약 62억 개, 이건 전 세계 거래소 중에서도 거의 탑급 물량입니다. 여기에 3초에서 5초면 전송이 끝나고 수수료는 거의 공짜에 가까우니 이보다 더 좋은 대규모 자금 이동 수단이 있을까요?
아, 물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. XRP가 유일한 방법이다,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. USDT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쓸 수도 있고 다른 빠른 네트워크를 이용할 수도 있죠. 하지만 한국 시장에서의 저 압도적인 거래량과 유동성, 또 투자자들의 친숙도 같은 걸 다 고려해보면 XRP가 가장 유력하고 또 가장 마찰이 적은 대표 통로가 될 거라는 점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으로 시야를 확 넓혀보겠습니다. 이 한국의 규제 이야기가 어떻게 저 멀리 글로벌 기관 투자 트렌드와 아주 흥미롭게 맞물려 돌아가는지 한번 보시죠. 지금 정말 재미있는 대비가 이루어지고 있어요. 한국은 규제를 통해서 해외로 돈이 빠져나가는 걸 막는 디지털 장벽을 쌓고 있잖아요. 그런데 바로 그 시간에 미국에서는 거대한 기관들의 돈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콸콸 들어올 수 있는 제도권 고속도로를 건설하고 있습니다.
완전히 정반대의 움직임이죠.
바로 이게 그 강력한 증거 중 하나입니다. 그 유명한 캐시우대의 ARK 인베스트가 최근에 신청한 암호화폐 ETF 포트폴리오인데요. 비중을 한번 보세요. 비트코인, 이더리움 다음으로 세상에 XRP가 무려 19.9%입니다. 거의 20%에 육박하는 엄청난 비중이죠. 이건 ARK 같은 거대 기관이 XRP를 비트코인, 이더리움과 거의 동급의 핵심 자산으로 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.
다만 여기서 딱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. 이 ETF가 선물 기반이라는 점이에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XRP 현물을 직접 사는 게 아니라 선물 계약이라는 파생 상품을 통해 가격만 따라가는 방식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ETF가 나온다고 당장 XRP 가격이 막 폭등하는 매수 버튼이라기보다는 장기적으로 기관 자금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파이프라인이 하나 더 놓이는 거다. 이런 구조적인 의미로 이해하시는 게 더 정확합니다. 사실 ARK의 이런 움직임이 완전히 새로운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유럽 쪽을 보면요. 이미 XRP 관련 상장지 상품 ETP라고 하죠. 이런 것들이 꽤 많이 거래되고 있어요. 스위스 증권거래소에만 해도 벌써 7개가 넘는 관련 상품이 있을 정도니까요. ARK의 움직임은 이런 전 세계적인 제도권 편입 흐름이 드디어 마침내 미국 시장에서도 본격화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인 셈이죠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첫째, 1월 28일 한국의 앱 유통 차단이 시작된다. 둘째, 이로 인해 해외에 있던 160조 원이라는 자금이 움직여야 할 압력을 받는다. 셋째, 빠르고 싸고 한국에서 힘이 센 XRP가 그 핵심 귀환 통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그 시간에 미국에서는 ETF를 통해 기관 자금이 들어올 길이 점점 더 넓어지고 있다.
이 모든 사건들이 정말 우연히 그냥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? 어쩌면 우리는 지금 한국이라는 한 나라의 규제 변화를 통해서 앞으로 펼쳐질 전 세계 암호화폐 자금 흐름의 거대한 재편, 그 미래를 미리 목격하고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.